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날 혹은 평범한 일상에 기쁨을 더해줄 꽃 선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꽃은 예로부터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가장 아름다운 방법 중 하나였죠. 받는 사람의 얼굴에 미소를 짓게 하고 공간에 생기를 불어넣는 마법 같은 존재입니다.
꽃을 사랑하는 한 사람을 만났죠.
꽃 선물을 할 때는 몇 가지 고려할 사항이 있어요.
하늘을 사랑하고 사랑을 아는 그대, 수많은 꽃들 속에서 내 마음의 향기를 찾았대요.
먼저 받는 사람의 취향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꽃을 좋아하는지, 어떤 색깔을 좋아하는지 미리 알아두면 더욱 센스 있는 선물을 할 수 있겠죠. 만약 취향을 잘 모른다면 무난하게 모든 사람이 좋아할 만한 꽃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한 송이 예쁜 꽃이 되어 그대 마음에 피어날게요.
예를 들어 장미는 사랑을, 해바라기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백합은 순수함을 상징하니까요. 꽃을 고르셨다면 이제 어떤 형태로 선물할지 결정해야 합니다.
매일의 행복을 담아 새로운 잎새를 그려봐요.
꽃다발, 꽃바구니 또는 화분 등 다양한 옵션이 있습니다.
꽃을 아는 그대 손길은 다정해 시든 마음도 다시 피어나게 하죠.
꽃다발은 휴대하기 편하고 꽃바구니는 풍성한 느낌을 주며 화분은 오랫동안 꽃을 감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대의 눈에 비친 세상은
받는 사람의 상황과 취향에 맞춰 선택해 보세요. 꽃을 저렴한 가격에 합리적으로 구매하기를 원한다면 꽃시장을 방문하거나 지역에 있는 꽃도매상을 이용하시면 좋아요.
온통 아름다운 꽃같이였네요.
다양한 종류의 꽃들이 있고 가격도 꽃집보다는 저렴한 편이죠. 경주에는 신광꽃도매라는 경주 대표하는 꽃도매상이 있죠. 받는 분의 취향에 맞게 그리고 다양한 꽃으로 선물하고 싶다면 방문해 보세요.
한 송이 이쁜 꽃이 되어
선물할 꽃을 정했다면 꽃말을 고려하는 것도 좋습니다. 꽃말은 꽃에 담긴 의미를 전달하여 더욱 특별한 선물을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그대 마음에 피어날게요.
예를 들어 빨간 장미는 열정적인 사랑을, 핑크색 장미는 행복한 사랑을 의미합니다.
매일의 행복을 담아 이제야 시작된 우리의 사랑은 가장 아름다운 향기로 가득 차 이 긴 여정의 끝까지 시들지 않는 꽃처럼 함께해요.
꽃말을 통해 당신의 진심을 전달해 보세요. 꽃 선물을 할 때는 포장에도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예쁜 포장지는 꽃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고 받는 사람에게 기분 좋은 설렘을 선사합니다. 리본이나 카드와 같은 작은 장식도 잊지 마세요. 카드를 통해 당신의 마음을 진솔하게 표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꽃을 선물하는 것은 단순히 꽃을 주는 행위를 넘어 당신의 마음을 전달하는 특별한 방법입니다. 소중한 사람에게 꽃을 선물하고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꽃과 함께라면 당신의 하루가 더욱 아름다워질 거예요.